몰라서 제가 코러스
뭐 하세요? <laughs> 혹시 초바 아니세요?
물빛 뭐더라?
아니, 뭐더라가 뭐야?
물빛이란
왜 갑자기 바우섬처럼 쳐?
신연습 하죠.
제...
너의 하루는 온전한 끝이 없었지. 불빛처럼 번지는 소문에 서툴게 나의 밤들은 조용히 점을 찍었지. 물빛처럼 번지는 소리에 머물게. 약속한 밤들은 우리의 코끝에 걸친 향기처럼 짙은 색깔을 묻히고 다시 돌아보며 더 높이 가자고. 가끔은 또 한참을 기다린 봄 끝에 두 맘을 가지고 깊은 자국을 남기며 돌아올 새벽엔 더 멀리 가자고. 음, 아, 깊이 담아둔 말들을 전부 심었지. 열매처럼 맺히는 마음에 열리게. 약속한 밤들은 우리의 코끝에 걸친 향기처럼 짙은 색깔을 묻히고 다시 돌아보며 더 높이 가자고. 가끔은 또 한참을 기다린 봄 끝에 두 맘을 가지고 깊은 자국을 남기며 돌아올 새벽엔 더 멀리 가자고. 서툰 발음 안에 뒤척이던 우리 입술 사이 작은 틈을 견디고 서툰 발음 안에 뒤척이던 우리 입술 사이 작은 틈을 견디고 너의 하루는 나의 밤들 약속한 밤들은 가끔은 한참을 깊이 새겨둔 짙은 색깔을 너의 하루는 나의 밤들 약속한 밤들은 한참을 깊이 남겨둔 짙은 색깔을. 음, 아, 아.
진짜 끝입니다, 여러분. 물빛 어쿠스틱 버전이었고요. 초바가 다 모여있는데 잘 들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뭐 필터가 왜 이렇게
나 슬퍼도
나 슬퍼도
이렇게 웃어.
이렇게.
나 슬퍼도 이렇게 웃어.
하하하. <coughs> 아이고.
최고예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잘, 잘 들으셨나요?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초록바다 화이팅.
초록바다 화이팅.
하나, 둘, 점! 저희, 저희 비공식 인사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줄까요?
하나, 여기 일곱 명 있어, 그거 있어.
아,
어, 하나 없네. 하나, 둘, 점!
점프.
안녕하세요, 초록바다입니다. 이거 저희 비공식 인사예요. 제가 만들었는데 아무도 안 해요. 안 따라 해줘요. 아쉬워요.
토요일 날 오세요.
아쉬워요.
이십구 일에 오세요. 감사합니다.
눈물이 또르르.
어, 그 프로페서님 콘서트 티켓 없으면 훔쳐라 하시네. 다음 공연에서 해주세요. 뭐를요? 아, 이거 점프요? <laughs>
점프를요?
바다는 앞으로 초록색입니다. 하지만 그러면 안 되겠죠?
재밌긴 하겠다.
팬분들이 조금만 더 생기신다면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점! 이거 해볼게요. 저희를 받아들일 수 있으실 때.
저희 유행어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월요일이니까요. 출근하시는 분들 잘 하시고 슬퍼도 웃으시고 이렇게 웃으세요.
이렇게 웃으세요.
와,
한마디 하세요. 멘트 하고 계시잖아요.
다들 고생이 많으시네요. 늦은 시간까지.
<laughs> 약속입니다. 제가 팬 만들어 갈게요. 꼭 약속 지켜주세요.
토요일 날 와주세요.
출근 싫어요래. 어떡해.
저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출근하기 싫어요.
하지만 하셔야지. 어떻게 해야지. 그래도.
그래도 해야지.
그치, 해야지.
하기 싫어도 어떡해. 해야지.
유유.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감사하고요. 여러분, 밤이 늦었습니다. 얼른 주무시고 깨끗하게 씻고 주무시고 요즘 독감 유행이니까 조심하시고요.
저 감기 걸렸잖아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기침 조심하시고 식중독 조심하시고 사람 조심하시고 마음 조심하시고
와우.
차 조심,
차 조심, 마음 조심.
모기 조심.
너티야? Yes. Bye, I love you.
저희 하나 둘 점프하고 끝낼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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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점프!
점.